하나님, 함께 모여 따뜻한 온기로 예배드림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지구별에 태어나 누구로 무엇으로 살다 보니 벌써 50년, 60년, 그보다 더 긴 세월들 쉼 없이 열심히 살았네요. 그러나 그 삶이 덜 채워진 듯 허전하고 바쁘게 사는데도 지루하고 여럿이 북적여도 외로움이 그리움은 왜일까요? 온전히 나로 존재함이 아니라서인가요? 주님, 이제 온전히 나로 살고 싶습니다. 너와의 공감도 나를 잘 살기 위해, 또 자식을 잘 보살피는 것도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살고, 우리 모두의 삶이 생각 속에 누가 아닌 존재의 삶이길 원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모든 일을 잘 받아들이고 어린아이처럼 세상을 잊은 순수하고 열정적인 자기로의 삶, 현재 일이 미래를 위한 수단이 아닌 현재를 위한 목적이 되는 삶, 그 삶 속에 내가 살아있어 세상이 있고 나를 위해 이 세상이 존재하는 그런 존재의 나로 지금 여기를 사는 완벽한 존재로의 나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느님, 오늘은 특별히 지나간 어린 시절을 지금 여기로 불러내려 합니다. 우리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 그 어린이가 되어 순수함 그 시절 우리는 어떤 삶과 또 어떤 미래를 꿈꾸었는지 즐거운 추억놀이를 하려 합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 현재 우리의 삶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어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지금 여기임을 믿고 싶습니다.
아멘.
예배 시작과 끝난 시간 풍성한 예배가 되도록 함께 하시기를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The Water is Wide 하겠습니다.
바다가 넓어 건널 수 없죠. 날개도 없이 날 수도 없죠. 함께 타는 배를 주세요. 내 사랑아 노져갈게요. 달콤한 사랑은 부드럽죠. 싹이 틀 때 향기로워요. 세월 가며 차갑게 식죠. 이슬처럼 사라져가요. 바다를 건너는 배가 있네요. 짐이 가득 실려 있네요. 나도 가득 실려 있어요. 당신께로 가고 있어요. 바다가 넓어 건널 수 없죠. 날개도 없어 날 수도 없죠. 함께 타는 배를 주세요. 내 사랑과 노져갈게요.
신앙 고백 시간에는 유시아 시인의 소금별이라는 시를 하나 적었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소금별에 사는 사람들은 눈물을 흘릴 수 없네. 눈물을 흘리면 소금별이 녹아버리기 때문.
소금별 사람들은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깜빡이네.
차분한 소금별이 더 많이 반짝이는 건 그 때문이지. 아멘.
침묵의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당신은 소중한 사랑.
예. 유시아 씨의 소금이라는 시가 또 있습니다. 이 세 편이 있는데 요거는 다 같이 했는데 우리 화이님이 혼자 읽어주시겠어요? 우리 듣고.
뮤직.
네?
음악?
뮤직.
소금 이호시화. 소금이 바다의 성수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소금이 바다의 아픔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세상의 모든 식탁 위에서 흰 눈처럼 소금이 떨어져 내릴 때 그것이 바다의 눈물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 눈물이 있어 이 세상 모든 것이 그 맛을 낸다는 것이다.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아는 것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소금별에 대해서도 그렇고 소금에 대해서도 그렇고. 성서 본문 사사기 19장 1절에서 30절 굉장히 긴데요. 우리 한 절씩 교대로 읽을까요? 먼저 한 절 읽고 그 다음 이쪽에서 한 절 읽고요. 시작하세요. 1절 읽고 2절 읽고 3절 읽고 4절 읽고.
네.
네. 1절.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때에 한 레위 남자가 에브라임의 산골에 들어가서 살고 있었다. 그는 유대 땅의 베들레헴에서 한 여자를 첩으로 데려왔다.
그러나 무슨 일로 화가 난 그 여자는 그를 떠나 유다 땅의 베들레헴에 있는 자기 친정 집으로 돌아가서 넉 달 동안이나 머물러 있었다.
그래서 그 남편은 그 여자의 마음을 달래서 데려오려고 자기의 종과 함께 나귀 두 마리를 끌어내어 길을 떠났다.
그 여자가 그를 자기 아버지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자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쁘게 맞이하였다.
그의
장인 곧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붙들므로 그는 사흘 동안 함께 지내며 먹고 마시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
나흘째 되는 날 그가 아침 일찍 깨어 떠나려고 일어서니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사위에게 말하였다. 빵을 좀 더 먹고서 속이 든든해지거든 떠나게.
그래서 그들 두 사람은 또 앉아서 함께 먹고 마셨다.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사위에게 말하였다. 부디 오늘 하룻밤 더 여기서 묵으면서 기분 좋게 쉬게.
그 사람은 일어나 가려고 하였으나 그의 장인이 권하여 다시 거기에서 하룻밤을 묵었다.
닷새째 되는 날 아침에 그가 일찍 일어나 떠나려고 하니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권하였다. 우선 속이 든든해지도록 무엇을 먹고 쉬었다가 한낮을 기하여 천천히 떠나게. 그들 둘은 또 음식을 먹었다.
그 사람이 일어나 자기의 첩과 종을 데리고 떠나려고 하니 그의 장인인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권하였다. 자, 오늘은 이미 날이 저물어 가니 하룻밤만 더 묵어가게. 이제 날이 저물었으니 여기서 머물면서 기분 좋게 쉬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길을 떠나 자네의 집으로 가게.
그러나 그 사람은 하룻밤을 생각이 없어서 일어나서 나귀 두 마리의 안장을 지우고 첩과 함께 길을 떠나 여부스의 맞은편에 이르렀다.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다.
그들이 여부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벌써 하루 해가 저물고 있었다. 그의 종이 주인에게 말하였다. 이제 발길을 돌려 여부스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가 거기에서 하룻밤 묵어서 가시지요.
그러나 그의 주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안 된다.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수는 없다. 기브아까지 가야 한다.
또 말하였다. 기브아나 라마 두 곳 가운데 어느 한 곳에 가서 묵도록 하자.
그래서 그들이 그곳을 지나 나아갈 때에 베냐민 지파의 땅인 기브아 가까이에서 해가 지고 말았다.
그들은 기브아에 들어가서 묵으려고 그리로 발길을 돌렸다. 그들이 들어가 성읍 광장에 앉았으나 아무도 그들을 집으로 맞아들여 묵게 한 사람이 없었다.
마침 그때 해가 저물어 밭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한 노인이 있었다.
그는 본래 에브라임 산골 사람인데 그때 그는 기브아에서 살고 있었다. 기브아의 주민은 베냐민 자손이다.
그 노인이 성읍 광장에 나귀들이 있는 것을 알아보고 그들에게 어디로 가는 길인지 어디서 왔는지를 물었다.
레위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살지만 내가 사는 에브라임 산골로 가는 길입니다. 나는 유다 땅 베들레헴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이곳에서 아무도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나귀에게 먹일 먹이도 있고 또 나와 나의 처와 종이 함께 먹을 빵과 포도주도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인이 말하였다. 잘 오셨소. 우리 집으로 갑시다. 내가 잘 돌보아드리리다. 광장에서 밤을 새워서는 안 되지요.
노인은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었다. 그들은 발을 씻고 나서 먹고 마셨다.
그들이 한참 즐겁게 쉬고 있을 때에 그 성읍에 불량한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 집을 둘러싸고 문을 두드리며 집주인인 노인에게 소리질렀다. 노인의 집에 들어온 그 남자를 끌어내시오. 우리가 저 사람하고 관계를 좀 해야겠소.
그러자 주인 노인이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젊은이들, 제발 이러지 마시오. 이 사람은 우리 집에 온 손님이니 그에게 악한 일을 하지 마시오. 제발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하지 마시오.
여기 처녀인 내 딸과 그 사람의 첩을 내가
끌어다 줄 터이니 그들을 데리고 가서 당신 좋은 대로 하시오. 그러나 이 남자에게는 그런 수치스러운 일을 하지 마시오.
그러나 그 불량배들은 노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 레위 사람은 자기 첩을 밖으로 내보내어 그 남자들에게 주었다. 그러자 그 남자들이 밤새도록 그 여자를 윤간하여 욕보인 뒤에 새벽에 동이 틀 때에야 놓아주었다.
동이
트자 그 여자는 자기 남편이 있는 그 노인의 집으로 돌아와 문에 쓰러져서 아침이 밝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그 여자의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 집의 문을 열고 떠나려고 나와 보니 자기 첩인 그 여자가 두 팔로 문지방을 잡고 문간에 쓰러져 있었다.
일어나서 같이 가자고 말하였으나 아무 대답이 없었다.
아무 대답이 없었다.
그는 그 여자의 주검을 나무에 떠나 자기 고장으로 갔다.
여자의 주검을 나무에 싣고 길을 떠나 자기 고장으로 갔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칼을 가져다가 적의 주검을 12토막을 내고 이스라엘 온 지역으로 그것을 보냈다.
그것을 본 사람들마다 입으로 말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날부터까지 이런 일은 일어난 적도 없고 또 본 일도 이 일을 깊이 생각하여 보고
없다. 의논하여 말하기로 하자.
의견을 말하기로 하자.
아멘.
당신은 모르실 거야. 함께 부르겠습니다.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은 그때서 뉘우칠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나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나 거기 서 있을게요. 두 눈에 넘쳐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하늘 뜻 펴기 전에 우리 나눔의